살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평안이 이 음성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의 마음 가장 깊은 곳, 그 근원적인 문제에 대한 성경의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님의 은혜를 널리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는 것 또한 이 빛을 퍼뜨리는 귀한 동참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제 창세기 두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그리고 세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믿음 중 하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핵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이 우리 인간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는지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참으로 끔찍한 일들을 저지릅니다. 너무나 사악한 일들을 행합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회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할지 모릅니다. 사람들을 억압하면 그들은 폭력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즉, 불의한 사회 구조가 악과 폭력을 낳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애초에 그 억압자들은 왜 억압적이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억압받지 않았는데도 말입니다. 무엇이 그들을 악하게 만들었을까요? 심리학자들은 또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누군가를 방치하고 버리고 학대하고 사랑을 주지 않으면 그 사람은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끔찍한 일을 저지른 수많은 사람들이 전혀 그런 배경을 갖지 않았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어쩌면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러한 외부적인 조건들이 우리 안의 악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하던 무언가를 그저 증폭시키는 것은 아닐까요? 천구백육십일 년 유대인 대학살의 설계자였던 나치 독일의 장교 아돌프 아이히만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당시 수용소 생존자였던 한 사람이 증인으로 법정에 섰습니다. 그는 증인석에서 아이히만을 보자마자 갑자기 오열하며 쓰러졌고 곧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십이 년 후인 천구백팔십삼 년 한 인터뷰어가 그에게 당시의 영상을 보여주며 물었습니다. 당신은 감정에 압도되었군요. 무슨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까? 저 끔찍한 인간에 대한 증오심이었나요? 아니면 과거 당신을 붙잡았던 자에 대한 공포심이었습니까? 그 생존자의 대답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증오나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법정에 들어서 아이히만을 보는 순간 저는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저 사람은 악마가 아니었습니다. 초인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나와 같은 평범한 인간이었습니다. 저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면 나 역시 그럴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아이히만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존재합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마주했기에 쓰러졌던 것입니다. 성경은 바로 그 점이 정확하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와 정직하게 마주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까? 그 깊은 곳에 무엇이 도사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죄의 교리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죄에 대한 성경의 수많은 이야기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이고 유명한 것은 바로 에덴 동산에 들어와 첫 인류를 유혹한 사탄의 대리인 뱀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인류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에 대한 심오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유명한 이야기를 통해 죄의 뿌리, 죄의 본질, 죄의 징후, 그리고 죄의 해결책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죄의 뿌리입니다. 뱀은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두 장에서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뱀은 정반대의 말을 합니다. 절대 죽지 않아. 하나님은 너희가 그걸 먹으면 눈이 밝아질 것을 아시기 때문이야. 이것이 바로 뱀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그분은 너를 억누를 것이다. 하나님께 복종하면 너는 행복해지는 대신 비참해질 것이다. 그분은 네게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고 너를 막아설 것이다. 그러니 이 열매를 먹어라. 그러면 너는 더 나빠지는 게 아니라 더 나아질 것이다. 네 눈이 열리고 시야가 넓어지고 너는 너의 잠재력을 모두 발휘하는 존재가 될 것이다. 뱀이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의 전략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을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믿지 않게 만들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전히 신의 존재를 믿는다는 사실이 그 증거입니다. 사탄의 공격 목표는 다른 데 있습니다. 그 목표를 이해하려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주셨던 명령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는 네가 마음대로 먹어도 좋다. 하지만 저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아라. 참으로 놀라운 명령입니다. 단 하나의 명령. 열 가지도 두 가지도 아닌 오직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으셨습니다. 에 그것이 나쁜지, 에 그것이 잘못되었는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누군가에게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고 무언가를 하지 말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나는 네게 이유를 말해주지 않겠다. 만약 내가 그것이 너에게 이롭다는 것을 알고 순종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순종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것은 그저 이기적인 타산에 따른 복종일 뿐이다. 나는 네게 이유를 알려주지 않은 채 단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신뢰하기 때문에 순종하기를 바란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다른 어떤 이익이나 계산 없이 오직 나를 위해 이 일을 해주기를 바란다.
바로 이것이 사탄이 공격하는 지점입니다. 사탄은 그들의 신뢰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너의 최선을 바라지 않아. 그에게 순종하면 그는 너를 억누를 뿐이야. 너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 이 세상에서 너는 혼자야. 내 삶은 내 손으로 직접 챙겨야 해. 그에게 온전히 순종한다면 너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을 거야. 이 거짓말은 모든 인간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종교적이든 아니든, 도덕적이든 비도덕적이든 그 거짓말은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한 위대한 설교가는 이 뱀의 거짓말에 대해 이렇게 비유를 듭니다. 크리스마스가 가까운 어느 날 아버지가 어린 아들을 데리고 거대한 장난감 가게에 갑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묻습니다. 아들아, 저기 저것이 보이니? 갖고 싶으냐? 네, 아빠. 정말 갖고 싶어요. 그럼 저쪽은 어떠니? 저것도 마음에 드느냐? 네. 저것도 정말 멋져요. 아버지는 가게를 돌며 계속해서 아들에게 갖고 싶은 것이 있는지 묻습니다. 그리고 가게 끝에 다다랐을 때 아버지는 돌아서서 아들에게 말합니다. 아들아, 내가 왜 너를 여기에 데려왔는지 알려주마. 너는 이 중 어떤 것도 갖지 못할 것이다. 나는 네가 이 장난감들을 절대 갖게 하지 않을 것이다. 자, 이제 집으로 가자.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 품고 있는 근본적인 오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마치 우리에게 좋은 것을 보여주기만 하고 결코 주지 않는 분이라고 무의식적으로 믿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이 불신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결코 이해할 수 없으며 우리가 왜 그토록 이상하게 행동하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인류의 시작점에서 바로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의 사랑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그에게 맡기면 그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죽도록 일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비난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 가족, 건강, 재정이 잘못될까 봐 끊임없이 걱정과 불안에 시달립니다. 왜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문제의 뿌리입니다. 둘째, 죄의 본질입니다. 그렇다면 죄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이 본문은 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육 절에서 여자가 열매를 따먹고 남편에게 주자 그도 먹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단순하게 보면 죄의 본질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우리를 행동으로 이끄는 마음의 충동 그 자체가 죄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죄악된 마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했던 유혹 속에 그 답이 있습니다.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죄의 본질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제권을 원하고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 대신 우리 자신을 놓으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 옳고 그른지 말씀해 주시는 대신 우리 스스로가 삶의 주인이 되려 합니다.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는 이것을 자기 자신 안으로 구부러진 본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너무나 깊이 자기 자신을 향해 휘어져 있어서 사악하고 교활하게 모든 것, 심지어 하나님마저도 자신의 목적을 위해 이용하려 든다. 이것은 놀라운 통찰입니다. 우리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라고 하면 잔인하고 악한 독재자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루터는 그보다 더 깊이 들어갑니다. 자기중심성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 모든 종류의 사람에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자기중심성은 당신을 잔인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동시에 당신을 아주 선하고 도덕적인 사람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모든 사람보다 우월감을 느끼는데 선하고 도덕적인 사람이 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가난한 사람을 돕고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존경과 인정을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루터가 말하는 것은 인간 마음의 기본 설정은 심지어 길 건너는 할머니를 돕는 행위를 통해서조차 자기 자신에 대해 만족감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그 할머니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할머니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말입니다. 자기중심성은 우리를 비도덕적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도덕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우리는 사람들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종교조차도 자기중심성의 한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배에 참석하고 율법을 지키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결과를 기대한다면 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왜 제 삶은 나아지지 않죠? 왜 하나님은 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죠? 이럴 거면 신앙생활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이 말 속에는 이미 하나님을 자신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는 그를 기쁘게 하는 것 자체에서 보상을 얻습니다. 하지만 마르틴 루터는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 뱀의 거짓말 때문에 어떤 인간도 스스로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그에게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 순종합니다. 우리는 그를 이용합니다. 그가 태초에 원하셨던 것처럼 오직 그분을 위해서만 행동하는 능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본질이라면, 즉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는 것이라면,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 종교적인 사람과 비종교적인 사람 모두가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모두 비참한 이유입니다. 진정한 기독교인은 이 진리를 깨달을 때 더 이상 세상을 좋은 편과 나쁜 편으로 나눌 수 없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G. K.
체스터턴의 말처럼 원죄라는 불편한 교리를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범죄자를 동정하고 왕을 불신하며 모든 인간에 대한 연민과 형제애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죄의 징후입니다. 죄의 결과는 언제나 모든 관계의 파괴로 나타납니다. 남자와 여자가 죄를 짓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은 자신들의 벌거벗음을 부끄러워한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투명한 관계를 견딜 수 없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상태에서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통제해야만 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이용하여 나의 자존감과 평판을 쌓아 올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과의 관계도 파괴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자 그들은 숨었습니다. 왜일까요? 자신들이 한 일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이 계시더라도 이것 하나는 인정하실 겁니다. 우리 모두는 떨쳐낼 수 없는 어떤 정죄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사실 말입니다. 끊임없이 당신은 사기꾼이며 부족한 존재라고 속삭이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 정죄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창조주로부터 멀어진 우리가 느껴야만 하는 근원적인 소외감이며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렸다는 깊은 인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죄의 해결책입니다. 이 파괴적인 죄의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구절은 성경 전체의 이야기를 가리키는 희미하지만 강력한 이정표를 제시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분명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물으셨을까요? 정보를 얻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상담사처럼 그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불로 임하지 않으시고 동산을 거니시며 그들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들이 스스로 진실을 마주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도록 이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위한 부르심이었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 위치를 묻는 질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는 잃어버린 자녀를 찾는 아버지의 애타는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절정에 이릅니다. 예수님은 뱀의 일을 뒤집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뱀이 나무를 통해 우리 마음에 거짓말을 심었다면 예수님은 나무를 통해 그 거짓말을 뿌리 뽑으셨습니다. 성경은 첫 번째 아담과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에 대해 말합니다. 에덴 동산의 첫 아담은 나무에 대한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겟세마네 동산의 두 번째 아담 역시 나무, 즉 십자가라는 나무에 대한 명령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명령은 가서 그 나무 위에서 죽으라는 것이었습니다.
햇살 가득한 아름다운 동산에서 첫 아담은 순종하면 살리라는 말씀을 들었지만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끔찍하고 어두운 동산에서 두 번째 아담은 순종하면 가루가 되어 부서지리라는 말씀을 들으셨지만 순종하셨습니다. 그분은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였습니다. 십칠 세기 시인 조지 허버트는 희생이라는 시에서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여, 와서 보라. 인간은 저 나무의 열매를 훔쳤으나 이제 나는 이 나무에 올라야만 하네. 모두를 위한 생명나무가 되기 위해 오직 나에게만은 죽음의 나무인 이곳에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죽음의 나무를 우리를 위한 생명의 나무로 바꾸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바라볼 때, 그분의 사랑을 신뢰하게 될 때, 우리 마음속 깊이 박힌 뱀의 거짓말은 뿌리 뽑히기 시작합니다. 과도한 노동과 걱정, 이기적인 도덕성과 잔인함의 뿌리인 자기중심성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분의 아름다움을 볼 때 의무는 선택으로 변하고 노예는 자녀로 변화됩니다. 더 이상 불신하는 하나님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분의 품에 안겨 진정한 쉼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 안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우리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놀라운 일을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우리 삶 속에서 뱀의 영향력이 뒤집히기 시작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지 않으시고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며 찾아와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